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세상이 안 하니 저희라도 더 크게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한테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자, 요즘 사람과 옛날 사람을 구별 지을 때 뭐 이런 예를 하나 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날짜를 확인할 때 옛날 사람과 요즘 사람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옛날 사람은 날짜를 확인할 때 어떻게 할까요? 달력을 찾습니다. 탁상 달력이나 벽걸이 달력을 찾는데요. 요즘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네, 우리 성도님들은 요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핸드폰 딱 얘기하시는데 휴대전화를 이제 이렇게 보는 분들이 요즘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내는 핸드폰을 볼까요? 탁상 달력을 볼까요? 네, 여러분의 상상에 맡겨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에도 탁상 달력이 있긴 해요. 네, 그래서 중요한 메모를 그렇게 탁상 달력에 메모하곤 하는데요. 어, 요즘 뭐 워낙 핸드폰 휴대전화에 이 기능이 잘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입력한 내용들, 예를 들어서 몇 월 며칠 무슨 일정들을 잡아놓으면 이게 알림을 해주잖아요. 그런 편의, 편리성이 있는 그런 알림 기능들도 있고, 그 외에 아주 편한 기능들이 휴대전화에 있는 달력이 있습니다. 이 휴대전화에 있는 달력과 앞서 말씀드린 탁상 달력의 이 기능들을 비교하면 비교가 됩니까? 되지 않습니까? 비교가 되지 않죠. 어떤 게 더 뛰어나요? 네. 아직도 탁상 달력이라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네. 아니, 저는 이런 우리 성도님 중에 저는 탁상 달력이 아직도 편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마음 편안히 쓰십시오. <laughs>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그렇지만 객관적으로 볼 때에 이 아무래도 디지털 이 달력을 좀 활용하는 게 좀 더 또 효율성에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굳이 디, 좋은 이 휴대전화의 달력을 내버려 두고 아날로그적인 부분들을 찾고 대체하지는 잘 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자, 우리의 신앙을 한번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더 좋은 것을 가졌다면 굳이 이거보다 못한 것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이 믿음, 우리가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가장 최고다, 탁월하다, 우월하다라고 믿는다면 다른 것에 우리가 관심을 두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 그 가치를 알면 우리가 절대로 포기할 수 없죠. 가치를 알면 우리가 절대로 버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독자들 중에 기독교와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가치를 몰라서 기독교를 포기하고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처해 있는 이 시대적인 이 상황들, 그 배경 가운데 그들의 신앙을 흔들기에 충분한 조건들이 있었죠.
유대인들에 의해 교회의 핍박은 날로 가증되고 있었습니다. 또 예, 어, 아마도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이 더 좋았다라고 느꼈던 그 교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히브리서를 본다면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자, 구 장은 대제장, 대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구 장은 꽤 길죠. 이십팔 절까지 있는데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 절과 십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서는 첫 언약과 새 언약을 대비하는 그 구도 안에서 성막의 구조와 그 기구들을 그리고 제사 예법을 설명하면서 이 첫 장막의 한계를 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단락인 십일 절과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은 구약의 제의에 따른 용어와 개념들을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적용하며 이 제의적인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이십삼 절과 이십팔 절은 이 지상 성소에서의 이 제의 활동과 이 제사 활동과 천상 성소에서 자신을 바친 그리스도의 활동을 대비하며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어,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세 번째 단락에서 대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한, 이 탁월한 부분은 어떠한 부분일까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있는 성소에 들어가셨다라는 겁니다. 어디에 들어가셨다고요? 하늘에 있는 성소. 자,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볼게요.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땅의 장막에 있는 아, 장막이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이다라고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않으시고 바로 하늘 성소에 들어갔음을 강조하고 있죠. 자, 하늘에 있는 성소는 앞선 십일 절에서 다음과 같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자, 이 땅의 성소와 하늘의 성소는 비교할 수 없는 대상이죠. 이 땅의 장막은 그저 모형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지만 하늘의 성소는 이 창조에 속하지 않고 크고 온전한 장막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자, 성막은 크게 성소와 지성소로 구별되죠. 자, 성소는, 성소에는 다수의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성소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었나요?
네, 그렇죠. 대제사장만. 그것도 일 년에 한 번 단 한 명의 제사장만이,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죠. 자, 이 땅에 있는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를 엄격하게 구별하고 있어요. 그리고 철저하게 구별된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게끔 했다라는 거예요. 자, 모형도 이렇다면 그럼 하늘에 있는 성소는 어떠해야 할까요? 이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지성소를 이 땅에서 그렇게 철저하게 구별했다면 하늘에 있는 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은 이 땅의 대제사장과 비교할 수 없이 우월하다라는 겁니다. 자, 하늘의 성소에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들어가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죠. 그러므로 우린 그 어느 대제사장보다 그리스도가 더 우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모델하우스 한 번씩 방문해 보셨을 것입니다. 실물에 가까운 이 모델, 모델 모형으로 지어놓고 그 아파트를 분양하기 전까지 이제 사용하는 공간이죠. 근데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정말 착각할 정도로 잘 만들어 놓았죠. 자, 그 집같이 보이는 그곳에서 실제로 사람이 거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겠죠. 이건 모형이라는 거예요. 모형. 그렇다면 모델하우스가 언제까지 유용합니까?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분양이 끝나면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어, 이 땅의 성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모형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도 그 성막을 얼마나 거룩하게 구별했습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짓고 또 그 지성소에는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아주 구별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소의 원형인 하늘 성소에 그리스도께서 들어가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땅의 어떤 대제사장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대제사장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 권위. 예, 그래서 이 대제사장과 지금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는 자기를 제물로 드리셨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자, 앞서 설명한 대로 대제사장들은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짐승의 피를 흘려야 했다는 것이죠. 이것을 하늘 성소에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그리스도가 하늘 성소에 들어가려면은 피를 여러 번 흘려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몸을 여러 번 바쳐야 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는 창세 이래로 여러 번 고난을 받으셨어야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렸어요. 어떻게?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에 세상 끝, 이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즉 여러 번 고난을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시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하늘 성소에 들어가셨을 때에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 이 한 번, 두 번 반복돼서 드려지는 속죄가 아닌 한 번으로 끝나는 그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단번에 지성소에 들어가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짐승의 피로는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이 매우 제한적이에요. 그것은 매년마다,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매년마다 그 짐승들을 반복해서 드려야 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피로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짐승의 피로 하지 않게 된 것이죠. 자, 이어지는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짐승의 피로도 이 육체가 깨끗하여지고 또 거룩하게 된다면 하물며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우리들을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지난 사월에 나왔던 이 뉴스의 기사에 이제 의학지였던 것 같아요. 그 기사에 이런 제목의 기사를 봤습니다. 비씨지 불주사가 갈랐다. 비씨지 불주사 아시죠? 여러분들 이 팔 위쪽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이 비씨지 불주사가 무엇을 갈랐냐? 코로나십구 사망률이 나라마다 차이가 나는데 이십 배의 격차를 보였다라는 거예요. 자, 이 비씨지를 맞았냐 맞지 않았냐에 따라서 사망률이 급격하게 차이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백만 명당 이 접종국은 영 점 팔 명이에요. 한 명이 안 돼요. 백만 명이 코로나에 걸리면 한 명만 이제 한 명도 안 되는 사람이 이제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비접종국에서는 십육 점 사 명이 네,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국에서는 일 점 구 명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일 점 구 명 통계치가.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탈리아, 그 코로나 처음 시작했을 때 난리가 아니었죠. 미국 그리고 벨기에 같은 이 국가에서는 이 미접종국이어가지고 코로나십구에 대한 사망률이 높았다라는 그런 통계가 자료, 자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독감 예방 백신은 우리가 매번 맞나요? 한 번 맞고 끝인가요?
매년 여러분들 독감 백신을 맞죠? 자, 일 년 후에 다시 또 맞아야 돼요. 그런데 한 번, 반면에 한 번 맞으면은 그냥 평생 안 맞아도 백, 되는 백신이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결핵, 비씨지나 또 수두 이런 예방접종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 한 번 맞았던, 접종했던 그게 지금 코로나십구의 사망률까지 떨어뜨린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들 듣고도 별로 안 놀라시는 게 제가 참 놀랍습니다. 네. 자, 어, 이 한 번의 이 주사가 지금의 코로나십구의 이 사망률을 떨어뜨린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저는 오늘 이 본문에 이 제사장들이 매년 매해 드리는 이 제사보다 예수님이 드리신, 단번에 드리신 이 제사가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더 이상 짐승으로 제의를 드리지 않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 이 효력이라는 것은 단회적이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예수님이 그래서 매번, 어, 매해에 본인이 이제 뭐 세기마다 오셔가지고 죽으셔야 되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왜 오늘 성경에 그분은 세상 끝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세상의 끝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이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신 그 예수님의 우월성을 우리는 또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끝으로 대제사, 대제사장으로서 그리스도의 이 우월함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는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속죄일을 통해 그들의 죄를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레위기의 십육 장의 이 대속죄일에 대해서 너무 장-, 상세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속죄일의 대제사장은 백성의 이 속죄 제물을 위한 순, 숫염소 둘과 또 번제를 위한 숫양 하나를 취해서 대제사장 또 자신과 그의 가족을 위해서 속죄 제물로 숫상, 숫송아지 그리고 번제 드릴 숫양을 취해가지고 성막에 나아갔다고 합니다. 자, 대제사장은 그와 그의 가족을 대속하기 위해서, 그와 그의 가족까지도 대속하기 위해서 숫송아지를 속죄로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을 위해 속죄를 염소를 잡아가지고 그 피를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이 법궤 위에 그 명칭을 속죄소라고 그래요. 속죄소 위와 또 그 앞에 뿌려가지고 백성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자, 하나님은 속죄소 앞에서 모든 백성의 죄를 씻기 위해 나온 대, 대제사장을 만나주셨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편 속죄 제물로 쓰인 두 마리 염소 중에 지금 한 마리가 남았죠. 그 한 마리는 광야로 보낸대요. 그리고 백성의 죄를 속죄했는데 이 모든, 이 모, 이것은 모든 백성의 죄를 그 염소에게 전가하여 진 밖의 광야로 보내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사셀이라는 거죠. 아사셀. 자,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속죄일의 짐승의 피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자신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하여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거예요. 그러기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 흘리신 것입니다. 반면 구약의 대속은 그 범위가 매우 한정적이었어요. 자, 대제사장과 그 가족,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끝. 예, 유대인 이스라엘을 벗어날 수 없었어요. 그것이, 그것까지만 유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대속이 어때요? 더 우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속, 이, 행했던 속죄일의 이 대속의 그 제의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월등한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생명을 살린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네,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 빼고. 네, 카틀 란트슈타이너라는 분인데 이분이 오스트리아의 병리학자라고 합니다. 예, 이름을 들어서는 잘 모르시겠죠. 근데 이분이 뭘 했냐면 사람의 혈액군에 관한 연구를 해서 A형, B형, O형을 발견하고 그것을 수혈법으로 확립했던 사람이에요. 이분이 천구백일 년에 이것을 했대요. 자, 혈액형마다 수혈해서 안 되는 공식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발견되기 전에는 자, 이 혈액을 할 때에 운에 맡겼다라는 거예요. 수혈을 하는데 이 사람 피가 모자라. 그러면 이 사람 중에 누구의 피를 그냥 집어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작용이 컸죠. 그리고 죽는 사람들도 있었죠. 자, 달리 방법이 없이 복불복으로 이렇게 수행했대요. 수혈을 했대요. 성경을 기도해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서 이분이 등장한 거예요. 자, 란트슈타이너 박사는 이 연구를 통해서 몇 명을, 몇 명의 인구 생명을 구했나? 십일억 명을 구했대요. 아, 인간이, 사람이 십일억 명을 구했대요. 놀랍지 않습니까? 자, 미국의 연간 삼억 명이 수혈을 하는데 그 중에 사천오백만 명이 목숨을 구한다고 합니다. 자, 이런 통계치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거의 뭐 십일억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이 단 한 사람으로.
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은 사람은 얼마나 더 많습니까? 어, 전 세계의 종교의 통계를 내보면 지금 뭐 칠십칠억 인구라고 이천이십 년 오월의 기준으로 칠십칠억, 칠십팔억 명 정도의 인구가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기독교인, 기독교인을 퍼센트로 따지면 거의 한 이십이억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지금 당시 이십이억 명이죠. 근데 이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구원받은 사람을 따진다면 어마어마한 수치가 될 것입니다. 자, 단순히 이 란, 란트 슈타이너 박사와 예수님을 비교한다는 건 말, 말도 안 되는 비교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이 대속은 이보다 더 많은 생명을 구원하셨고 구원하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자, 우리가 구약의 대제사장의 대속 범위 매우 한정적이었다고 그랬죠. 이스라엘 그 범주 안에 벗어날 수 없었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를 그 대속물로 주심으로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고 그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면 이보다 더 큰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 있냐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구 장은 이 땅에 손으로 지은 성소와 또 온전한 하늘의 성소를 대비하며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탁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본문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탁월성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는 하늘 성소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인간이 지은, 인간의 손으로 지은 그 성소, 지성소가 아닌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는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리셨다는 거예요. 자기를 희생 제물로. 자, 염소와 아, 그 다음에 양으로 할 수 없었던 그것을 그분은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 아, 이것을 우리에게 속죄를 허락하셨다라는 거죠. 끝으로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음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탁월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짐승의 피가 아닌 오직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십시오. 자, 누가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까? 여러분들, 세상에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인간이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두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죄의 문제예요. 여러분 중에 나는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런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으시죠. 두 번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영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 대속물로 우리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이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보다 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런 문제들로 인해 참 많은 고민들을 하고 생각들을 하고 또 되게 피곤해하고 있죠. 자, 이 문제들을 정말 우리의 영혼의 문제, 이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돈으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물질이 재산으로 해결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일 수능입니다. 아, 정말 중요하죠, 이 수능. 아이들에 있어서 인생 일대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죠. 시기고 시간이고 또 시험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대학을 가고 그가 원하는 직장을 취업을 한다고 한들 정말 앞서 말씀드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유와 우리의 지식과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였기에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가치를 알면 우리 절대 포기할 수 없어요. 이 가치를 깨달은 자들은 절대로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우리 끝으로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늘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하신 줄 믿으십시오. 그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다 믿으십시오. 오늘 그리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이 피로 구원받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정말 내가 지금 섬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혹여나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지금 섬기고 다른 것을 쫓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